오늘은 롤토체스를 했다. 가장 최근 패치에서 드라마틱한 변화는 느끼지 못했기에 혹시나 다음 패치는 어떤가 하고 오늘은 미리 맛볼 수 있는 PBE로 왔다. 사람들이 대학교에만 있어 확정이었는데 PBE라 공짜로 귀여운 포로도 쓸 수 있었다. 첫 번째는 당연히 무지개 증강이었다. 오늘도 또지펀드, 다른 것들을 봤어도 또지펀드가 가장 맛있었다. 레넥톤 이성을 만들었다. 태블망을 만들었다. 한두 명 그냥 나가버린 것 같은데 리산드라를 넣어 교환자도 맞췄다. 의도치 않은 3연승이었지만 초밥에선 곡궁을 먹을 수 있었다. 진의 스킬에 무지개 보석 연꽃이라 한방에 터져버리며 연승이 깨졌다. creep 전에는 연패에 미친 상대를 만나며 다시 이겨버리고 말았다. 바이 이성을 만들면서 제이스도 나왔으니 필토버를 일단 곁들여봤다. 두 번째는 실버 증강이었다. 양쪽에 있는 증강을 reroll해봤으나 그래도 자신 있는 게 운이니까 판도라의 대기석을 고를 수밖에 없었다. 다른 헤지펀드 상대는 4코가 굉장히 많은데 대격변 가슴이 웅장해지지 않을 수 없었다. 심지어 딩거는 이성이 찍혀버리는데 벌써부터 골디네이터를 모을 기세였다. 일단 대격변 상대가 현재까진 주인공이었다. 좀 더 사기를 쳐야 할 고민에 빠지는데 찬란한 정손까지 있지만 태블망으로 지지면서 워윅을 잡을 수 있었다. 6렙을 찍었다. 요새를 맞췄다. 아까 그 워윅은 구인수가 없었는데 이 워윅도 일성이지만 찬란한 거결에 흡혈에 구인수까지 있어 막을 수가 없었다. 장갑을 먹었다. 모르고 또 앞으로 들어가서 앞라인은 나쁘지가 않았다. 역시 확실한 딜러가 없는 상황으로 reroll을 조금 돌려줘야 할 수도 있었다. 이번 creep에서 지팡이가 나와주면서 구인수를 만들었다. 역시나 대격변 상대는 골디네이터를 모으면서 돈을 계속 벌어주고 있었다. 마지막도 무지개 증강이었는데 순간 멈칫하긴 했는데 이 정도면 괜찮았다. 돈이 많기 때문에 바로 8레벨 달렸다. 그런데 아무래도 PBE다 보니까 reroll을 돌리는데도 챔피언을 구매하는데도 200이 넘는 핑 때문에 0.5초 정도 delay가 걸리면서 굉장히 버벅거리지 않을 수 없었다. 앞에 삼성을 노리고 있긴 하지만 다른 것들도 이성을 만들어 판도라에 돌리면 됐다.
판도라에 돌릴 이성 3개랑 오히려 우르곳 이성 2개였다. 그런데 원래 빠른 판단이 전투할 때도 유지됐었나 했다. 이러면 아펠도 이성 하나 더, 나중에 안 거였지만 본섭에선 빠른 판단이 비활성화됐으니 더욱 좋은 경험이었다. 마지막에 아펠이 하나 더 나와 잠그긴 해보지만 빠른 판단으로 삼성을 만들진 못했는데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다. 역시 실력보단 운으로 할 때가 굉장히 짜릿하지 않을 수 없었다. reroll이 느려도 동체 시력이 좋지 않아도 판도라만 있고 오늘 하루 운만 좋다면 무서울 것이 없었다. 4-3부터 4코 삼성이 나왔으니 게임 터져버리지 않을 수 없었다. 뒤집개를 먹었다. 이번 판도라는 아쉬웠다. 우르곳도 나오면 삼성이 될 수 있었다. 아트도 나왔으니까 뒤집개로 학살자를 만들까 슬슬 물음표가 나올 수밖에 없었다. 그웬도 넣으면서 학살자 앞에 삼성을 만들었다. 아구몬도 팔아버려 돈이나 좀 얻었다. 이러면 우르곳까지 삼성을 노리고 여유가 더 있다면 다른 거 삼성까지도 볼 수 있을 것 같았다. 케일이 나오면서 이것도 넣어주며 사학살자를 맞췄다. 필토어브도 빼면서 타곤도 맞춰 보는데 원래 주인공은 대격변 상대이긴 했지만 내가 조연에서 주연으로 갈아채버리지 않을 수 없었다. 7렙에서 벨베스 이성까지 붙어주고 물론 아이템이 좀 많이 아쉽게 나온 모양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 상대가 5코 삼성을 만들지 않는 한 주인공으로 복귀할 가능성은 없어 보였다. 계속해서 아쉬운 결과 앞에 세주 이성도 넣어 갈아보기로 했다. 클레드를 넣어 5학살자도 맞췄다. 제드도 나와줬었구나 했다. 그런데 상점에서 2인분이 나오며 우르곳이 하나 남았다. 아이템도 엄청 쏟아져 나오는데 마지막 학살자 제드까지 넣으면서 6학살자 아펠을 완성했다. 야스오 이성도 만들어 갈아줬다. 데미지 증가에 흡혈도 되는 정손을 만들었다. 다른 삼성 후보 우르곳에게도 정손을 줬다. 여기는 3거결로 뭔가를 해보고 싶었던 모양인데 그렇게 순탄하진 않았나 보다 했다. 이러면 자르반 이성이 2개였다. 잘하면 자르반 삼성까지도 볼 수 있어 보였다. 이 상대도 판도라의 대기석으로 4코 삼성을 노리는 것 같았다. 진짜 운 대 운, 누가 더 운이 좋냐의 싸움에선 내가 더 앞서는 모습이었다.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다. 간장게장 삼성까지 만들었다. 정말 대격변이 나와주며 날먹이 쌉각이었던 상대는 다시 골디네이터로 돈을 벌어 9렙까지 가긴 했지만 얼마 남지 않은 피가 상당히 초라했다. 뛰는 놈 위엔 나는 놈 있다고 상대도 유튜브 각이었는데 내가 14기를 쳐버리며 보내버리다 보니 마음이 아주 편친 않지 않았다. 무대를 먹었다. 자르반도 상점에서 술술 나와 이젠 하나 남았다. 아까 먹은 무대는 우르곳에게, 평범한 구아이오니아 상대는 9렙까지 가긴 했지만 아이오니아 상징을 넣어줄 마땅한 친구까지 얻을 돈은 충분치 않은 듯했다. 그대로 나에게 지지 않고 죽음을 택했다. 자르반이 하나만 더 나오면 되는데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냥 자연빵으로 나와버리는 자르반 삼성이었다. 이러면 삼성 3개를 모두 판도라에 돌려보기로 했다. 연승이 깨지긴 했지만 언젠가 한 번쯤은 해보고 싶었다. 학살자 아지르는 나쁘지 않은데 또 아펠이 나와 크림 라운드를 통해 다시 돌렸다. 이번엔 학살자 나서스에 자르반은 다시 돌아왔네 했다. 그런데 카이사 삼성을 만든 상대 학살자 나서스의 8초기절 자르반, 제리 삼성까지 모두 출동했다. 일단 크립에서 만나긴 했다만 자르반에게 찍히고 나서스에게 전기가 빨리면서 상당히 쪼그라든 카이사, 다른 아군들이 모두 죽고 나서야 정신을 차리며 미사일을 발사해보지만 어림도 없었다. 거기에 쉔 2성이 아니라 삼성까지 만든 상대 나서스를 가장 오른쪽으로 옮겼다. 일단 한껏 웅대해진 나서스, 상당히 거대해진 상태로 때리면 한방에 가버리지 않을 수 없었다. 이젠 작아져버린 나서스가 때려보는데 이 정도는 꽤 버틸만한 쉔이었다. 자르반까진 잡아보지만 연장전에 들어서며 뚝배기를 깨버릴 수 있었다. 그런데 쉔이 앞에서 버티고 카이사가 프리딜하면 질 수도 있겠는데? 라고 느끼자마자 그대로 져버리고 말았다. 그런데 여기서 학살자를 먹었다. 데마시아를 맞추며 학살자 럭스로 갔다. 판도라로 럭스 삼성까지 노리고 있는 상황에서 학살자 럭스의 합류는 상당히 힘이 되었다. 삼성 나서스가 상대 모두 방마저를 훔치긴 하지만 거기다 럭스도 마저를 깎아버리면서 하나만 녹이는 데는 또 럭스만한 것이 없기 때문에 쉔도 비교적 쉽게 잡을 수 있었다. 거기다 삼성이라 자르반이 버티면서 스킬을 한 번 더 써 카이사를 재워버렸기 때문에 지기가 매우 힘든 상황이었다.
찬란한 라바돈까지 나온 학살자 럭스의 투입으로 다시 쉽게 이기는구나 했다. 아무튼 이렇게 오늘도 실력이 없으면 운으로, 상대도 운이 좋다면 더 운이 좋아 삼성을 하나라도 더 만들어버리면서 압도해버리면 되다 보니 배가 출출해지지 않을 수 없었다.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회오리 감자. 온다.